그러면 한마디로 우리 원장님 전문가시니까 비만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을 좀 상담한다고 생각하시고 영상을 통해서 딱 이거부터 당장 하나 해라 한다면 뭐가 있을까요?
예. 네, 네. 네. 예. 네. 네. 제가 아무래도 병원에서 진료를 하고 있다 보니까요.
네.
목표 체중과 현재 체중을 파악을 해서 저는 병원에 가야 될지 말지를 먼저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 그거 좋은 주제인 것 같아요.
예. 네.
그러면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어떤 경우에 병원에 가야 되고 어떤 경우에 혼자 할 수 있는 것인지.
네. 네.
고마우신 구독자님들, 오늘도 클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이동환티비에 아주 특별한 원장님 한 분 모셨습니다.
네.
어, 가정의학과 전문의시고요. 그리고 비만 치료만 벌써 이제 팔 년 동안 하시면서 많은 환자들의 비만의 치료를 도와주신 분입니다. 에프엠의원의 전승엽 대표원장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원장님, 그 비만 치료를 하게 된 계기가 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맞습니다. 제가 지금 한 자리에서 이제 개원해서 비만 치료한 지도 한 육 년 이상 됐고요.
네.
예. 그 전까지 합치면 이제 한 팔 년 정도 되고, 이제 비만만 이제 특화시켜서 조금 보는 병원이에요.
네.
좀 생소하실 수는 있는데, 예, 저는 가정의학과 전문이고요.
아, 네. 네.
어, 그 당시가 이제 육, 칠 년 정도가 또 삭센다나 혹은 뭐 기타 약제들이 좀 나오기도 시작했고, 예, 그러면서 비만 치료가 좀 활성화되는 분위기였고요.
음, 맞아요. 네.
근데 더구나 요새 이제 약들이 더 많이 신약들이 나오다 보니까 어, 그런 거에 조금 더 특화를 시켜서 진료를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예.
네. 그리고 또 원장님께서 이번에 이 책을 하나 쓰셨더라고요.
네.
비만은 병이다라는 책을, 어, 쓰셨는데, 오늘 이 책에 대한 이야기 나누면서 한번 비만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오늘 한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네.
이 책 제목을 보니까 비만은 병이다 라고 돼 있어요.
네. <laughs> 네.
네. 어, 이 책을 쓰게 된 계기가 좀 있으실 것 같은데.
네.
네.
제목이 좀 이제 좀 타이트하죠. <laughs> 그리고 깜짝 놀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사실 이렇게 캠페인을 하고 이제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비만을 이제 지방 축적의 질환이라고 정의한 지는 한 이제 꽤 됐습니다. 아, 그리고 그런 캠페인이 좀 이루어지고 있는 실정이고요.
음.
그래서 어, 저는 비만 치료를 하는 사람으로서 실제로 체중 감량을 하고 몸도 많이 좋아지고 뭐, 뭐 만성 질환들이 해결되는 걸 많이 보기 때문에 그렇게 좀 접근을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목을 이렇게 정했고요.
네. 네. 음. 음. 음.
또 지금 나오는 약들이 다 비만 치료제다 보니까, 어, 흐름에 맞춰서, 어, 좀, 예, 출판을 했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그리고 보니까 책을 혼자 쓰신 게 아니라 공동 저자가 있으신데요.
네. 네.
네. 누구시죠?
네. 그 저희 이제 잠실에 에프엠 의원이 있고 강남에도 에프엠 의원 한 군데 더 있는데요. 예, 마찬가지로 이제 비만 치료를 이제 진료를 하고 계신 안현지 원장님이십니다.
네. 아, 안현지 원장님은 강남에서 에프엠을 하고 계시고, 그러니까 잠실과 강남 이렇게 두 군데 있으시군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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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네. 맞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오늘, 어, 이 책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비만에 대한 이야기 좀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자, 비만이 이제 병까지 됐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신데, 근데 이제 이런 분들 계세요.
네.
많이 안 먹는데 살이 찌더라.
네, 네.
<laughs> 그런 분들 있거든요. 네, 정말 적게 먹는데 살이 안 빠지고 오히려 찌는 분도 있습니다.
네. 네. 네.
왜 그런 건가요?
음, 사실 이 비만 진료라는 게 제가 하고 있는 비만 진료가 단순히 약 처방만 하는 게 아니라 상담을 통해서 이루어지거든요.
네. 네.
어, 그러면 초진 같은 경우도 이십, 삼십 퍼센트 이상 진료를 하면서 조금 그런 캐치하지 못할 것들을 좀 캐치해내고 그걸 좀 교정할 수 있게 안내를 하는 역할을 해요.
오. 음. 어, 초진 같은 경우에 이십, 삼십 분을 상담하세요?
예. 네, 예, 맞습니다.
어, 그렇군요.
예. 음. 그리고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좀 우리 뭐 두 달간 일종의 프로젝트를 하는 느낌으로 감량하는 프로그램 운영하고 있는데요.
음. 네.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많이 먹지 않는데 찌는 것 같다고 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긴 합니다. 예, 그러면 좀 이제 짚어드릴 만한 것들이 이 현대인들은 많이 먹어서 문제가 아니라, 어, 좀 환경적인 문제, 어, 스트레스도 중요하고 잠도 중요하고 혹은 자주 먹는 습관 이런 것들이 문제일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것들을 조금 짚어드리고 혹은 어떻게 좀 생활 습관을 교정할 수 있는지 그런 거를 좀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어. 네. 네. 음. 아. 음. 아, 수면도 굉장히 중요하고.
예, 맞습니다.
자주 먹는 습관이라고 말씀하신 거는 이제 그 야식 뭐 이런 거 말씀하신 건가요?
네, 늦은 시간에 들어가는 것도 문제고요.
네.
우리가 식사와 식사를 잘 하고 식간 사이에는 공복을 유지를 해야 좋은데, 어, 오히려 우리 다이어트 하겠다 그러면은 보통 식사를 줄이는 쪽으로 생각을 하시고 중간중간 음료 혹은 내 밥을 안 먹었으니까 이건 먹어도 되겠지 하는, 예, 주전부리들이 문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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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예, 그래서 뭐 그런 거를 좀 말씀드렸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런 습관을 전반적으로 잘 이렇게 봐주시는구나. 근데 정말 이제 또 중요한 질문 드릴 건데, 요즘에 위고비 정말 핫하잖아요.
네. 네.
위고비를 살 많이 뺐다는 분도 있고, 또 요요가 왔다는 분도 있고, 부작용 걱정하는 분도 있는데, 요거 좀 설명해 주시죠.
네. 네. 네.
많이 처방하고 계시죠?
예, 아마 제가 그래도 전국에서 많이 사용하는 축일 것 같은데요.
네.
예, 기존에는 이제 삭센다라고 하는 전단계 약을 많이 사용을 했었고, 위고비가 이제 국내에 등장한 지 한 십 개월 정도 됐습니다.
어, 네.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지금 좀 더 붐이 일어난 이유는 그 진짜 많이 뺀 분들이 이제 걸어다, 이제 눈에 많이 띌 시기거든요, 사실.
네. 네.
예, 정말 이십, 삼십 킬로그램 뺀 분들.
음.
그러면 예, 예전에는 이십, 삼십 킬로그램를 뺄 수 없었으냐?
어.
그건 아니지만 확률적으로 굉장히 약했습니다. 예.
어.
그러니까 기존의 약들, 먹는 약들로는 뭐 정말 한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를 타겟으로 했다 그러면은 정말 도움이 필요한 고도비만 분들, 이십, 삼십 킬로그램 빼야 된 분들은 이번에 위고비를 통해서 그렇게 된, 된 분들이 많거든요.
어, 그렇군요.
예. 그래서 위고비는 지엘피 원 계열의 이제 주사제이고 이 세대 비만 치료제라고 할 정도로 체중 감량 효과는 뛰어나고요.
음. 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제 향후에 더 많은 약들이 비만 치료제가 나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어. 네.
예.
가장 중요한 핵심은 식욕 감소죠.
네. 맞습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위고비는 그냥 배에 맞는다고 살 빠지는 약이 아니라 식사를 줄여주는 그러니까 좋은 원리의 식욕 억제제라고 표현드립니다.
음. 음. 그렇죠.
예.
옛날같이 이렇게 뭐 어떤 향정신성 약물 같은 걸 써서 식욕 억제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원리로 식욕을 억제한다는 약인데 부작용은 어떤가요?
네. 예, 맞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예, 예. 음, 가장 흔한 게 요 주사제에서 이제 위장관 부작용이죠.
네.
그래서 뭐 메스꺼움, 뭐, 뭐 오심, 구토 같은 게 있을 수 있고, 사실 뭐 그 정도야 어떻게 좀 컨트롤하면서 갈 수 있는 문제여서, 예, 그거 무서워서 못 쓸 약은 아니고요.
네네네.
예.
아, 네.
드물게는 이제 많이 우려하시는, 음, 이제 메스꺼움을 많이 타니까요.
음.
뭐 췌장염이나 담낭 관련, 뭐, 뭐, 뭐 눈, 뭐 시신경염 관련해서도 많이 걱정을 하시는데, 그런 거는 저 어떻게 설명드리냐면 의사들이 기존에 몰랐던 게 나타나는 것은 아니거든요.
네. 네.
예, 이미 밝혀져 있는 것이고, 제가 처방을 할 때 그 시점에서 이분이 그래도 요걸 사용해서 득이 더 크겠다 싶으면 처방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혼자 걱정하시기보다는 병원 가서 상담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아. 음. 음, 음. 네. 아, 그렇군요.
예.
여기서 제가 좀 또 돌발 질문 하나 드리고 싶은데, 위고비로 살을 빼는데 성공을 했는데 이제 그 약을 계속 주사를 맞을 수는 없잖아요.
네. 네. 예. 맞습니다.
나중에 끊었을 때 오는 요요 현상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대처해야 되나요?
네. 네. 예. 그거 정말 중요한 질문이고, 현재 저도 좀 진료실에서 많이 말씀드리는 부분이긴 한데요.
네. 네.
요요가 절대 없는 주사가 아닙니다. 예, 그냥 체중이 내가 마음먹은 대로 고정되는 게 아니고요.
음. 네.
그 위고비 때문에 식사가 줄어들고 포만감이 잘 느껴져서 너무 행복해 하시다가 실제로 위고비를 중단하고 나면은 다시 옛날처럼 허기지니까 너무 당황을 많이 하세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그래서 이 회사 입장에서는 평생 쓰는 약이라고 합니다. 예.
아,
근데 실제로는 그렇게 할 수가 없다 보니까 저는 온오프 개념을 좀 제시를 해드리는데요.
네.
예.
오.
사용할 때 잘 사용하고, 예, 감량 많이 하고, 안 사용할 때는 체중 유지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다가 좀 다시 올라간다 그러면 다시 사용할 수 있는 뭔가 안전성이 이 약들의 핵심이기 때문에, 예, 그렇게 온오프 개념으로 좀 썼다 안 썼다 반복을 할 수 있고요.
네. 네. 음.
어, 그 측면에서 앞으로 뭐 한 달짜리 맞는 약이 나온다든지 먹는 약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체중 관리하기가 훨씬 수월한 시대가 되는 거죠.
음. 음. 어, 그렇군요.
예.
그 요즘에 또 위고비 이후에 또 새로운 약에 대한 그 정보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네. 네.
그것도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운자로라고 위고비의 라이벌 주사 같은 개념인 거죠. 예, 이미 미국에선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아, 네.
예.
이 한국에 상륙했군요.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어, 원리는 비슷한데 조금 어렵게 들어가자 그러면 한 가지 약을 더 붙여서 이제 이중작용이 되기 때문에 감량폭이 위고비보다 조금 더 큰 것으로 되어 있고요.
음.
예.
오.
그런데 임상상에서는 뭐 그렇다면은 반드시 위고비가 아니라 마운자로로 다 건너가야 되느냐, 그것은 아니고, 진료를 원래 보시던 선생님이 결정을 해서 이미 위고비로 잘 감량이 되고 있다 그러면은 뭐 또 잘 사용하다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나중 세션에 다음 턴에 사용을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음. 네. 네. 음. 음. 아, 번갈아 가면서.
예, 예, 맞습니다.
그 주사의 그 사용 방법이 있잖아요.
네.
보통 이제 뭐 간격이 있고, 위고비랑 비교해서 주사 간격은 비슷한가요?
네. 아, 예. 주 일 회 맞는 타입은 똑같고요.
네. 네.
근데 현재 출시되는 타입이 아마 다회용이 아니라 일회용 펜이어서요. 예.
아.
그냥 맞고 바로 이제 폐기할 수 있는 주사 타입이어서 저는 이제 진료실에서 직접 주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예. 네.
사실 이제 병원에 와서 상담도 받고 이렇게 또 약도 좀 처방받고 하면 빨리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제 많은 분들이 사실 병원에 가기가 좀 힘들어하는 분도 있고요.
네. 예, 맞습니다.
또 갈 만큼 고도 비만이 아니다 하는 분도 계시거든요.
네. 예.
그런 분들한테는 좀 어떻게 하면 스스로가 살 잘 뺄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 좀 해주시죠.
네. 네. 예. 그, 맞습니다.
네.
그 비만 치료제 어차피 기준이 있기 때문에요.
음.
누구나 그냥 뭐 저기 오십 킬로그램인 분들이 사십오 킬로그램 되고 싶어서 사용할 수 있는 약은 아니고요. 예.
그렇죠.
근데 다만 이제 개인적인 목표가 있으시다 그러면은 사실 경험을 해보셨을 수도 있는데 뭔가 기호식품 좀 제거하고 일, 이 주 정도 식, 뭐 예를 들어서 술 한 일, 이 주 안 먹었다.
음.
그러면 남자분들 한 이, 삼 킬로그램 그냥 뺄 수 있거든요.
음.
예, 예.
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근데 그냥 다시 재개를 해버리면 그 이, 삼 킬로그램도 거의 며칠이면 다시 올라가는 게 문제입니다.
음. 네, 네, 네.
그래서 병원에 오시기 전에 저는 운동보다는요, 그냥 내가 살찔 만한 식습관 중에 좀 신경 써서 할 수 있는 것들을 한번 해, 제거해 보시는 방향으로 그거 먼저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음. 아, 네. 그럼 많은 분들 상담해 보셨을 텐데 주로 어떤 게 제일 많은가요?
네. 네.
어떤 음식이?
네. 예. 남자분들은 압도적으로 뭐 술, 예, 회식 자리, 예, 회식 찾아서 가시는 분들, 예.
술. 아, 네. 네. 네.
여자분들은 아무래도 당중독이나 스트레스성 폭식이 많은 것 같아요. 예.
어,
그래서 뭐 육아 스트레스, 뭐, 뭐 근무 스트레스 때문에 이제 단 거에 대한 갈망이 좀 큰 거죠. 예. 식, 아, 아까 설명드린 대로 식사를 안 하고 단 거 위주로 좀 먹게 되면 정말 칼로리는 하루에 합치면 적어 보이거든요.
음,
그, 근데 예.
음, 그렇죠.
그냥 인슐린 이론으로 그냥 대부분의 식사가 정제탄수화물로 이루어진다 그러면 살이 찔 수밖에 없습니다.
음. 어, 그렇군요.
예, 예.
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당분이 들어가 있는 음료수 같은 것이 좀 문제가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요즘엔 또 당분이 거의 없는 제로 음료 많이 나오잖아요.
음, 네. 네. 예, 맞습니다.
그런 건 좀 괜찮은가요?
예. 어, 사실, 어, 제로가 요새 너무 유행이어서요. 어, 그 정말 재밌었던 게 식당 갔더니 모든 테이블이 다 제로 음료를 드시고 있더라고요.
네.
예.
<laughs> 요즘엔 소주도 어, 제로로 나오니까.
예. 소주도 그렇고 막 아이스크림도 예, 다 제로로 나- 나오던데 제가 흥미로운 게 그저께 본 기사에서는 제로가 오히려 그냥 음료수보다 당뇨 발병을 더 유발할 수 있다라는 논문을 봤거든요.
네. 오, 그래요?
예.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수치 같은 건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아마 맹점이 있을 겁니다.
네. 네, 네.
예, 뭐 포도당 인슐린 반응이 좀 더 일어난다든지 장내 세균총을 좀 더 변화시킨다라든지 이런 맹점들 때문에 칼로리의 함정을 넘어서 오히려 건강에는 좀 더 안 좋을 것 같다라는 게 예, 저의 생각입니다.
음, 음, 그렇죠. 네. 음, 그렇죠. 또 제로 음료는 뇌에선 달게 느끼니까 당 중독에 대한 거는 해결이 안 되는 것이잖아요.
예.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결국 또 장에 독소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고, 예, 그렇습니다.
예. 네.
제로 음료도 가능하면 많이 드시지 않는 게 좋겠다.
네, 맞습니다.
예, 좋습니다.
예.
그러면 한마디로 우리 원장님 전문가시니까 비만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을 좀 상담한다고 생각하시고 영상을 통해서 딱 이거부터 당장 하나 해라 한다면 뭐가 있을까요?
예. 네, 네. 네. 예. 네. 네. 제가 아무래도 병원에서 진료를 하고 있다 보니까요.
네.
목표 체중과 현재 체중을 파악을 해서 저는 병원에 가야 될지 말지를 먼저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 그거 좋은 주제인 것 같아요.
예. 네.
그러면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어떤 경우에 병원에 가야 되고 어떤 경우에 혼자 할 수 있는 것인지.
네. 네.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아까 여쭤보신 대로 이제 혼자 할 수 있는 선에서는 당연히 시도를 해보고, 그렇게, 어, 또 옆에서 누가 정기적으로 체크를 해, 해주면서 끄, 어, 끈기 있게 이어갈 수 있다 그러면 혼자 하실 수 있다 그러지만은, 뭔가 그래도 누가 옆에서 체크를 해줬으면 좋겠다, 아니면 내가 살이 안 빠지는 좀 이유를 알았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저는 오히려 다른 데 뭐 헬스장이나 한의원보다는 병원으로 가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음. 음. 아. 네.
또 예전에는 이제 다이어트 약들에 대해서 안 좋은 좀 선입견들이 많고 부작용이 심했던 게 사실이기 때문에, 근데 약들이 점점 좋아지기 때문에 그 도움을 받을 수 있다 그러면은 오히려 건강 측면에서 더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 네. 음. 음. 아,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지금 혼자서 하기 어려운 분들이 이제 병원에서 도움을 주시는 건데 결국은 병원의 개입이라는 거잖아요.
음, 네. 예, 맞습니다.
이것이 어떤 의미를 갖는 건가요? 그러면 그분들한테.
논문 하나 말씀드리면은 이 식단을 여러 개를 비교를 하- 해서 어떤 게 살이 잘 빠지는지 논문이 하나 있었는데요.
네네네.
그 식단 간에 별로 차이는 없고 그 행동 수정이라 그래서 누가 옆에서 계속 좀 잔소리를 하고 체크할 만한 그런 계기가 있었느냐가 체중 감량에 가장 큰 영향이 있었다라고 되어 있었거든요.
네. 어. <laughs> 음. 음.
그래서 병원에서 가까운 병원에서 주치의를 정해서 그, 그 체중을 병원에서 측정하고 어, 필요하면 약을 쓰고 그렇게 좀 행동을 체크를 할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해서 이제 저희 병원도 그런 좀 시스템을 갖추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와. 네.
예.
네.
앞으로는 제 생각엔 오 년, 십 년 후에는 좀 다이어트를 병원에서 하는 게 좀 더 당연한 시대가 되지 않을까.
네.
예.
어.
지금보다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좋습니다.
예.
자, 마지막으로 우리 다이어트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우리 전문가 원장님으로서 좀 편하게 한 말씀, 당부의 말씀 한번 해주시죠.
네. 네, 네. 예. 네, 네.
네.
음, 제목이 좀 이제 좀 겁이 나실 수는 있는데, 어, 꼭 이 정도까지 아니더라도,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본인의 문제도 그렇지만은 우리 엄마가 뭐 무릎이 좀 안 좋아서 십 킬로그램를 빼셔야 한다.
<laughs> 네. 네.
요새 칠십 대 어르신들 많이 다이어트 하시거든요.
아, 네.
예.
그쵸, 그쵸.
혹은 요새 소아 비만, 비만, 소아 청소년 비만도 좀 심각해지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정말 뭐 중학생, 고등학생인데 체중이 나가서 학교에 적응을 잘 못한다.
어. 음.
그러면은 저는 상담하러 병원에 오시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지금 본인의 어떠한 그 미용적인 목적뿐만이 아니라 부모님의 어떤 관절 문제라든가 또 소아 청소년 아이들의 비만 문제도 심각한 것 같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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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부분까지 다 상담받을 수 있다는 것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자, 오늘은 비만은 병이다의 저자이신 전승엽 원장님을 모시고 다이어트에 대한 이야기, 또 다이어트의 약에 대한 요즘 핫한 이야기 좀 들어봤습니다. 많은 분들한테 큰 도움이 되셨을 것 같고요. 어, 비만 때문에 혼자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큰 하나의 그 등불이 되어주시는 느낌이 들어서 너무, 어, 많은 분들한테 위안이 됐을 것 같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좋은 기회가 되면 모시고 또 좋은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